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천억 신주인수권 부사채 관련해서 공시가 떴습니다. 증권 발행 결과. 자, 납입일이 11월 13일 완료가 됐다는 거죠. 2천억 투자 유치는 성공적으로 완료가 됐고요. 가능성은 낮았지만 급락할 수 있었던 가능성 하나는 비껴갔고요. 이제 단기간 변수가 없어졌기 때문에 주가 전망은 이전과 같이 기대감 일정에 따라서 상승 추세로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 주가가 2% 정도 하락했습니다. 분기 보고서가 나오면서 실적이 좋지 않아서인 것으로 보일 수 있는데 원래 제약바이오 섹터는 연구개발 비용이 선제적으로 먼저 크게 들어갑니다. R&D 비용이. 그렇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마이너스 실적이 먼저 나오고요. 개발이 완료된 제품을 이제 판매하게 되면 그때부터 매출로 직결이 되면서 실적이 개선되는 겁니다. 제약바이오를 실적 보고 투자하는 건 특정 시기가 따로 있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딱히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도 않습니다. 그죠? 자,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HLB는 그러면 간암 치료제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기업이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자, 그건 아니지만 지금 HLB가 기대받는 자체가 결국 간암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과 실망감으로 형성된 주가이기 때문에 포커싱을 간암 치료제에 두는 것이 맞습니다. 물론 간암 치료제는 이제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과 그리고 이제 자회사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리보세라닙의 병용 치료제이기 때문에 캄렐리주맙에 들어가는 돈은 크지 않겠으나 이제 리보세라닙에는 글로벌 임상과 상업화 추진을 위해서 상당한 자금을 투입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확한 규모는 밝혀지지 않았고요. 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적자, 그 다음에 이제 승인이 나게 되면 시간은 좀 필요하겠지만 점차 실적이 개선이 되는 거죠. 즉 지금 실적이 좋지 않다고 해서 간암치료제 NDA나 담관암 FDA 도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트를 좀 보시면 지금 이 바닥권에서 올라와서 이전에 있던 요 박스권 구간에 진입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 구간의 매물을 당연하게도 소화를 해야만 이 박스권 상단 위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 높은 가격에 매수했던 투자자들은 본전이 오면 매도하는 경향이 짙습니다. 이게 한두 명이라면 전혀 상관이 없지만 다수가 된다면 그 다수들이 합쳐져서 매물 벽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물량들을 누군가 받아내야 되고 그 과정 중에 짧은 조정이 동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매수 대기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도 매물벽이 있는 자리에서는 소화 과정 중에 이렇게 음봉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때는 매수가 다소 위축되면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그려지는 거고요. 이 매물 소화는 개개인들이 하는 게 아니라 주가를 주도하는 주체인 세력이 하는 겁니다. 이 세력이라는 집단이 매물을 장악하고 나면 다수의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그리고 위로는 저항의 요소를 없애놨기 때문에, 제거해놨기 때문에 세력이 원할 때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걸 지켜보던 투자자들도 이때 세력을 역이용해서 매수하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상승의 힘이 더 실리고 급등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즉 지금의 하락은 2보 전진을 위해서 1보 후퇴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이 조정 과정은. 매물 소화 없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는 팔기 때문에 반드시 동반되는 과정일 수밖에 없고요. 매물 소화할 때 지켜봐야 되는 것은 유의미한 자리를 <clears throat> 이탈하느냐입니다. 강력한 저항이 존재한다면 강력한 지지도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의미가 큰 지지대, 지금은 박스권 하단이죠. 의미가 큰 지지대에서 이 지지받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 주도 주체인 세력이 받아줄 생각이 없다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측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지지가 안 되면 이걸 지켜보고 투자를 결정하려던 투자자들의 투심이 좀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 지지되는 것을 보고 매수하려 했는데 무너져 버린다. 지켜주지 않고 무너진다면 이들도 그저 관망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여기서 팔겠죠. 자, 그래서 받아주지 않으면 예측이 어려워질 수 있는데 이런 유의미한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는 것을 목격하게 된다. 지지대를 터치했을 때 거래가 급증하면서 매수가 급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면 오히려 매수 타점으로 유효한 자리라는 힌트가 되고, 이것을 본 투자자들도 매수하기 때문에 다시 찍고 반등이 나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하루하루 주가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의미가 큰 자리들, 의미가 있는 자리들, 이런 자리에서는 어떤 제스처가 나오겠구나, 그것을 알고만 있다면 하락하든 상승하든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매수해야 될 땐가 매도해야 될 땐가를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윤곽이 잡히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매물 소화가 끝나지 않았을 뿐 매물 소화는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하락을 고깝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요 구간을 좀 잘 보면, 자, 매물 소화 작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박스권 하단으로 돌파하고 나서 매물 소화를 위해서 박스권에 진입하자마자 며칠 만에 갭으로 여길 뛰어넘어 버립니다. 그리고 박스권 상단을 터치해버리죠. 그러고 나서 바로 하락이 나옵니다. 매도 물량을 유도한 거죠. 빠르게 물량을 장악하기 위해서. 자, 이게 뭐 하루에 1, 2%씩 오르면 일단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HLB는 기대감 일정이 12월에 있는데 지금 11월 중순이죠. 근데 이렇게 1, 2%씩 올려서는 여기에 갇혀있을 뿐 기대감을 더 심어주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1, 2%씩 이런 식으로 오르고 있다면 투자자들은 쉽게 매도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번에 20, 30%씩 올랐다가 장중에 꺾이는 모습, 급격하게 꺾이는 모습을 연출하게 되면 매도를 갈등하던 투자자들은 급히 매도하게 되는 그 심리를 이용하는 거죠. 여기가 최고점이었고 여기부터 다시 꺾이기 시작하니까 이익이 더 줄기 전에 또는 손실이 다시 커지기 전에 빠르게 팔아치워야겠다는 심리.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12월까지. 12월은 이 데이터 제출이죠. 12월까지. 그리고 데이터를 제출하고 나서 NDA 신청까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주도주체 입장에서 빠르게 물량 장악을 위해서 이렇게 갭으로 뛰어넘어서 박스권 상단을 바로 터치해버리고 물량 빨리 내놔라. 본전 만들어줬으니까 빨리 물량 팔아치워라 하는 거죠. HLB는 12월에 기대감을 본격적으로 반영을 시켜야 됩니다. 왜냐면은 기존에 승인 기대감이 있던 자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여기는 실망감, 보통 요 윗구간. 그래서 승인 기대감 자체는 못해도 이 자리에서 놀아야 됩니다. 근데 밑에 물린 매물이 많다 보니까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주도주체가 돈을 써서, 세력이 돈을 써서 올리려고 해도 개인들이 자꾸 팔아치워버리니까 자꾸 내려갑니다. 이걸 다 받아줘야 올라갈 수 있는 건데 세력이 이걸 다 받아주면서 올리려고 하면은 돈이 너무 많이 들겠죠. 그래서 미리 작업을 해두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자리에 매물을 소화하고 박스권을 또 돌파한다. 그럼 이제 새로운 박스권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 건데 이 자리의 매물들도 당연히 소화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게 승인 가능성이 이전보다는 확실히 높아졌지만 현재 투심이 부정적인 상태이고 투자자들이 오랜 기간, 상당히 오랜 기간 물려 있었기 때문에 이게 24년 6월이죠. 오랜 기간 동안 물려 있었기 때문에 가능성이 더 높다고 해서 무조건 이 자리를 돌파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돌파를 할 수 있다고 해도 변동이 좀 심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이 매물들도 소화를 해야 되고 투자자들의 투심을 되돌려 놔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돌파를 하게 되더라도 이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렇게 연일 상승을 한다. 제약바이오는 좀 이런 편이긴 하죠. 이렇게 해서 돌파를 한다고 해도 그러면 이 물렸던 투자자들이 모두 수익권이 됩니다.
그러면 매도 심리가 좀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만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승인 소식이 난다면 뭐 길면 며칠 정도 더 상승세를 이어가긴 할 겁니다. 세력이 고점임에도 고점에 팔아치우려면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기대감이 소멸했음에도 불구하고 HLB라는 종목에 대량 매수가 들어와야 고점에 exit하고 빠져나갈 수가 있으니까. 근데 그 이후에 주가의 상승을 주도하던 주체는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신규 세력의 손바뀜을 기대해야 되는데 어떤 세력도 고점에서 매집하진 않습니다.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흘러내려오니까요. 요때 매집을 하겠죠. 아니, 승인 날 가능성이 높은데 왜 파냐라고 하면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자, 대부분의 상장 기업들, 제약바이오 섹터만 봐도 FDA 승인 받은 기업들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승인 받았다고 그 이후로 주식 그래프가 이렇게 되나요? 똑같이 급등락을 거듭합니다. 승인받고 이제 매출로 직결되더라도 바로 즉시 곧바로 상승만 할 수는 없습니다. 주식은 누군가의 매수, 누군가의 매도로 주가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주가를 의도적으로 올려주던 주체가 요거 이후에 무조건 빠져나갑니다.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점임에도 매수해야 할, 개인들이 고점임에도 매수해야 할 이유가 필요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만 좀 이용하시기를 적극 권유드리고, 그리고 타임라인을 좀 예측을 해보자면 일단 12월에 데이터 제출이 있죠. 이때부터 아마 본격적인 기대감 반영이 시작될 겁니다. 물론 11월 이제 말 그쯤부터 반영되겠지만 뭐 지금도 이미 반영이 좀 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권장 데이터를 제출하고 나면 더 본격적으로 반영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1월쯤 HLB 사측에서 26년 초 NDA 신청을 목표로 하고 있다 라고 했었죠. 그래서 12월부터 1월쯤 NDA 신청이 있을 겁니다. 데이터 제출은 12월 초입니다. 초. 자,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FDA는 30일 내에 답변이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 클래스 1인지 클래스 2인지 결정이 되는 거고요. 클래스 1이라면 3월 전까지는 대답이 올 거고요. 클래스 2가 된다면 일단 실망감부터 반영되고 다시 한번 폭락하고 이제 6월까지, 최대 6월까지 미뤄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아주 최악의 경우에 수인 거고 그 가능성도 상당히 낮습니다. 클래스 2는.
클래스 1이 가능성이 좀 유력한 편인데, 이러면 이제 늦어도 3월에는 결과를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세력이 exit하는 게 3월에 이제 아주 정직하게 기대감 다 빨아먹었으니 이제 exit 해야겠다 이러지 않거든요. 승승장구하고 있을 때, 분위기 좋을 때 갑자기 exit합니다. 왜냐면 아까부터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개인들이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매수할 때 exit 해야 하니까, 분위기가 좋을 때 매수세가 엄청나게 늘어날 때가 세력한테는 기회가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뭐 FDA 승인 소식 뜨면 그때 대응하지 뭐, 이런 안일한 생각으로 대응을 하게 되면 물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대감이 본격적으로 반영된다면 그때부터는 매일매일 주시를 해야 합니다. 거래가 폭등하는 날을 예의주시해야 된다는 거죠. 자, 거래라는 건 기본적으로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지표입니다. 체결되는 객관적인 사실을 토대로 그래프가 그려지고 수가 checking되기 때문에 세력이 exit하려면 대량의 거래가 동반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가장 명확한 힌트는 요 거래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대감이 반영되기 시작하면 여러 지표들을 분석하고 그 지표들이 하나의 방향을 가리킬 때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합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서는 기대감 일정이 다가오는 만큼 기대감이 반영되기 시작하면 매일 차트의 의미와 근거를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매도 타점이 어딘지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력이라는 버스에 무임승차 하려면요. 자, 사람의 형상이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머리 꼭대기에서 매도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차트에서 세력의 흔적을 보고 대응하는 것이기 때문인데, 대신 어깨 부분에서는 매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텔레그램방에서 그 디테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 시점에서는 의미가 큰 자리들이 어디인지, 그리고 수렴 지지와 수렴 저항의 자리, 그리고 하루하루 차트의 의미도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 근거가 있다면 투자고요. 근거가 없다면 그것은 도박입니다. 잃어도 근거가 있으면 실패가 아니고 얻어도 근거가 없으면 성공이 아닙니다. 투자 수익뿐 아니라 무언가 깨닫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참여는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링크를 기재를 해뒀고요. 이 공간 안에서 제공되는 정보는 일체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투자의 기준과 근거들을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추천주 필요하신 분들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변동될 수도 있긴 한데 지금 계획은 11월까지만 입장을 받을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뭐 참여율 높이려고 없는 소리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11월 이후 텔레그램방 입장을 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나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11월 내에 입장해 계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